행복한 삶은 최고선인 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따라서 행복한 삶이란 신에 관해서, 신을 향해서, 신을 위해서 향유하는 것이다. 오직 이런 향유만이 행복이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행복은 지상의 삶, 즉 현세의 삶에서 완전히 실현할 수 없다고 보았다. 신의 나라와 지상의 나라가 있는 것은 영적으로 사는 사람들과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신을 따르고 어떤 사람은 사람을 따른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선한 것이 없으면 악은 있을 수 없으며 악은 선의 결여일 뿐이라고 보았다. 신은 인간의 최고선이고 최고선을 추구하는 것이 좋은 삶이다. 따라서 좋은 삶은 온 가슴과 온 영혼과 온 정신으로 신을 사랑하는 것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최고선으로서의 신을 사랑하고 신으로부터 은총을 받을 때 인간의 진정한 행복이 가능하다고 주장하였다. 신은 모든 선한 것의 이데아이자 인간의 최고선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이로부터 다음과 같은 말이 따라 나온다. 즉, 최고선을 추구하는 것이 좋은 삶이기 때문에 좋은 삶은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정신으로 신을 사랑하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플라톤의 사주덕, 즉 지혜, 용기, 절제, 정의를 신에 대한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고 보고 신에 대한 사랑이 없는 덕은 진정한 덕이 될 수 없다고 보았다. 플라톤에 대한 독서가 진리를 찾도록 나를 고무시켰을 때 천상의 나라에 계신 당신에 관한 비가시적 사실들을 나는 보았습니다. 당신은 결코 어떤 변화도 겪지 않습니다. 당신은 영원히 자신과 동일한 자로서 존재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을 이성적 인식을 넘어서 실존적으로 만나야 할 인격적 존재로 보았다. 신을 믿는 자는 처음에는 신의 권위를 따르지만 나중에는 신의 은총과 사랑으로 진리의 빛을 관조할 수 있게 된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의 은총으로 진리를 파악할 수 있게 된다고 보았다. 인간에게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는데 그중 사랑이 가장 위대하다. 왜냐하면 누구든 신의 나라에 도달할 때 믿음과 소망은 줄어들 수 있지만 사랑만은 더 크고 강하게 영속하기 때문이다. 아우구스티누스에 따르면 인간의 완전한 행복은 신의 은총이 있어야만 실현될 수 있다. 신은 최고 존재이며 무에서 창조한 것들에게 존재를 주었다. 그런데 두 가지 사랑이 두 나라를 건설했다. 지상의 나라는 인간의 자기 사랑에 의해 만들어졌다. 인간은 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멸시할 때 천상의 나라에 이를 수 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인간이 신보다 자기 자신을 따름으로써 죄를 짓게 된다고 보았다.
세속의 나라는 신의 멸시에까지 이르는 자기애를 통해서, 천상의 나라는 신을 사랑하고 자신조차도 경멸하는 것을 통해서 생겨난다. 전자는 인간으로부터 영광을 찾고 후자는 신으로부터 영광을 찾는데 후자가 훨씬 더 위대한 영광이라는 점은 우리의 양심이 증거하고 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앙이 이성보다 우위에 있고 이성의 기능 수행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인간의 행복은 신에 대한 완전한 인식, 신의 향유, 그리고 신과의 합일 안에서만 가능하다. 이러한 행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신의 은총이 필요하다. 우리는 신의 은총을 통해 지상의 나라에서 벗어나 신의 나라로 갈 수 있다. 아우구스티누스에 따르면 인간의 완전한 행복은 신의 은총이 있어야만 실현될 수 있다. 절제란 자신을 완전히 신에게 바치는 사랑이며, 용기란 신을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감당하는 사랑이며, 정의란 신에게만 헌신하는 사랑이며, 지혜란 신을 지향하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아는 사랑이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플라톤의 사주덕, 지혜, 용기, 절제, 정의, 도 신에 대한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고 보았다. 신을 멸시하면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상의 나라를 만들었고, 자신을 멸시하면서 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천상의 나라를 만들었다. 지상의 나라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구하고 천상의 나라는 신을 가장 큰 영광으로 여긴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악은 실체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선이 결핍된 상태라고 보았으며, 인간은 신을 사랑하고 신의 은총을 받음으로써 내세에서 지복을 누릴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인간의 자연적 본성을 뛰어넘는 행복은 오직 신성에 대한 참여에 의해서만 얻어질 수 있다. 이러한 행복은 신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며 이것으로 이끌어주는 활동을 가능케 하는 원리를 종교적 덕이라 부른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참된 행복은 신의 은총에 의해 현세가 아닌 내세에서 가능하다고 주장하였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